그네 때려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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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났어.
따란 따라란 따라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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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괜찮아 괜찮아. 다리 잘라 그냥. 필요 없잖아.
안 괜찮아. <laughs> 여기 가자. 강북.
늦었어. 강북임 저거?
강남 아니야? 네가 핑 찍은데? 아무튼 그럴 수 있어. 우리나라 노스 코리아잖아 은지한테. <laughs> 우리 은지한테 우리나라 노스 코리아임.
은재.
아니 아노띠 은지 개잘함.
아! 아, 개까비, 개까비. 아, 아.
제가 얼마나 집게를 잘하면 수학이 빵점이 나옴.
아, 맞아. 그 말 안 했는데, 그 모의고사 있잖아. 내가 딱 한 점, 한 점, 한 개, 한 문제 풀었다 했잖아.
응, 그거 맞았어?
그거 말고 빼고 다, 다 틀림.
왜 풀었냐? 아니야, 쟤 십팔 번 풀었다 했잖아.
뭐 일 번 틀렸어?
풀렸지.
응, 응.
일 번 틀렸다고?
아, 그러니까 나머지 다 틀렸다니까.
풀렸지.
일 번 자살방지 문제 아니야?
<laughs> 맞아.
아니, 풀었잖아. 더, 더 어려운 거.
그게 뭐가 어려워?
야, 그것도 찍은 거 아니야?
니 아니 그거라니까 아노띠. 그 그거였어.
아니, 아니야. 풀었어.
경우의 수 문제. 제가 경우의 수 그 식 대입해서 풀었겠어? <laughs> 하나씩 다 써.
진짜요, 문제?
진짜임.
일 번들 틀렸다고? 일 번?
다 찍고,
아노띠 너 은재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
진짜 이 번은 좀 병 느껴지긴 했는데 일 번은 그래도 할만했음.
아노띠 일, 이, 삼, 사가 단월방지옥.
<laughs>
너는 너는 은재한테 뭐라 하지 마.
난, 난 저런 거 배운 적이 없음.
난 어려운 문제 풀었잖아. 십팔 번 풀었어.
아 아니라고.
개쩔지?
님, 님 풀었다고 하지 말라고.
사 점짜리잖아.
님 풀었다고 하지 말라고.
아니, 사 점?
근데 우리 좀 잘했는데?
아니 진짜.
<laughs>
아 진짜 존나 병 느껴진다. 아 저게 재능인가? 그게 쟤 진짜 개병 느껴짐. 나 진짜로 중간고사 제 빵점 그 일 학기 중간고사 빵점 맞았다 했을 때 <laughs> 생각했는데 이 학기 중간고사 빵점 맞았다길래 진짜 병 느껴짐.
<laughs> 컨셉이 아니라는 걸 느껴버림.
아니 아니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상대라는 걸 진짜 깨달았어. 아 그리고 이제 변명 변명. 아 한 줄로 찍었으면은 세 개는 맞았는데. 아니 박선영 쌤 박선영 쌤 반응이 개웃기다고.
맞아, 나 개열심히야.
왜?
선영 쌤이 그 일 학기 중간고사 빵점 맞은 거 알아요? 하니까 아 그 씨발 새끼라고 하다가
<laughs>
이 학기 중간고사 보고 나서 선생님 이 문제 이 학기 중간고사 수학도 빵점이라는데요? 하니까 자살하진 않겠지.
은재 멘탈 존나 쌤.
아니, 미안함.
아 잠깐만. 아 너도 은재랑 다를 거 없잖아. 생각해보니까 야 너.
오오오, 처맞고 있음. 야, 왜 내림?
오, 오.
나 디엠알이 없는데?
근데 나 비율이 없어.
응, 나 샷건임.
진짜.
<laughs> 야, 야, 여기 흑배율 있다.
<laughs>
누가, 누가, 그
은재야 너.